사법부 70주년 행사에서는 또 1세대 인권 변호사인 한승헌 변호사에게 무궁화장이 수여됐는데 훈장을 받아든 이 원로 법조인의 일성도 쓴소리였습니다. 사법농단과 관련해서 이 법관들 영장을 줄줄이 기각시킨 데 대해 정신 못 차린 사법부 이렇게 비판했고 또 검찰 수사를 넘어 특별재판부까지 검토해봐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. 김유대 기자가 보도합니다.
여든을 훌쩍 넘긴 한승헌 변호사는 지금이 그 어느 때보다 사법부의 위기라고 진단합니다.
사법농단의 실태를 보면은 과거에 사법 파동을 일으킨 여러가지 문제 상황 때보다도 훨씬 복잡하고 정권에 대해서 이러저러한 약간 거래적인 성격을 띤 그런 걸 가지고 이렇게 내통을 했다. 이건 참 유사 이래 처음 우리가 겪는 일이고...
김명수 대법원에 대해서도 쓴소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.
이 바람만 좀 잠잠할 정도로 넘어가면 또 괜찮지 않냐 이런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압수수색도 기각, 기각, 기각 이렇게 하는 것은 도저히 이게 제정신을 차리고 있는 사법부라고는 볼 수가 없죠.
검찰 수사를 넘어 특별재판부 등도 적극적으로 검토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.
지금과 같은 방법 가지고 안된다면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. 역시 대단히 낯설고 조심스럽지만은 특별재판부에 대한 논의라도 해야 되지 않겠나. 정의감이 제대로 제자리를 지키고 제 방향으로 나갈 때 그래도 믿음직한 사법도 있고 사법에 의해서 이 사회가 바로잡히는 거죠.
KBS News 김유대입니다.